세상이 본을 받아야 할 것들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을 때가 많은 것 같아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기만 해도 교회의 절반은 회복되지 않을까?
어, 목사님이 뭐 목회자의 길로 들어선 지가 아주 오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는 후배들이 또 있고 하니까 그 후배들에게 어, 어떤 좋은 뭐 조언이랄까?
이 인터뷰가 저한테는 많이 부담스러웠어요. 인터뷰 타이틀이 나는 목사다인데 아직 목사가 덜 된 것 같고 목사가 되어가는 과정 중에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목사다라는 인터뷰를 하는 게 많이 부담스러웠고요. 후배 목사들, 지금 부교역자들하고도 같이 생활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냥 팀 목회를 하자라고 이야기하지, 하나님은 나를 담임 목사로 부르셨고 여러분은 이곳에 어떤 사역을 맡는 사명을 가지고 부르셨으니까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내가 여러분을 울타리가 되어주는 게 내 역할이라면 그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게 내 소명인 것 같다, 이렇게는 이야기하는데 어, 저희 목사님들한테도 그렇고 또 누군가에게 말을 하라 그런다면 그냥 목사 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면 좋겠다. 저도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이고, 그리고 한 십 년 성도의 생활을 경험해봐서 그런지 성도의 치열한 삶의 자리를 존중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그 자리에 곁에 있어주기만 하는 목사가 되어도 충분하지 않겠나? 사실 답을 주고 가르치려 할 때가 많더라고요. 저도 목사가 되니까 답을 주고 싶어 하고 빨리 해결해 주고 싶어 하고 그런데 그냥 하나님이 목자의 주님 대신 목자로 옆에 있어주게, 양 곁에 있어주게 한 게 목자의 소명이라면 아, 답은 목사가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옆에 있어주면 성도가 스스로 찾아가게 하는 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가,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성도들 앞에서 겸손한 목회자, 목사 되어감의 여정을 쉬지 않는 목회자, 그런 목사 되어갑시다. 이게 후배가 있다면 <laughs> 하고 싶은 말입니다.
목사님이 목회자로서 보다는 성도로서의 그러한 삶이 더 길다 보니까 아직도 스스로 좀 이렇게 겸허한, 더욱 겸허한 그런 마인드가 더 배어있는 것 같아요, 사실은.
길었죠. 네. 네.
그게 좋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뭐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한데 아직 세속의 때가 안 빠졌다 이런 생각을 <laughs> 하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시간이 거의 이제 반반쯤 되는 것 같아요. 성인이 돼서 직장 생활했던 시간과 목회자가 되어서 이제 목사가 되어서 살아가는 시간이 거의 반반쯤 되어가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밖에 있을 때는 편하게 말했는데 이제 교회가 되고 교회의 입장이 되니까 이제 말 하나하나 하는 게 말의 책임이 따르는 거가 돼서 어렵더라고요. 근데 그냥 교회가 정직했으면 좋겠어요. 아, 정직하지 않아요. 어, 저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사회보다 정직해야 하는데 세상이 하는 편법을 교회도 쓸 때가 너무 많고 어, 세상이 본을 받아야 할 것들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을 때가 많은 것 같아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기만 해도 교회의 절반은 회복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요. 우리의 유익을 구하는 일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를 보호하고 나를 지키려 하고 나의 거룩을 증명하려 하는 노력들이 많은데 그 증명하려 하는 노력들 속에 우리의 민낯을 너무 많이 보여줘 버린 것 같아요. 그냥 주님 닮아서 내어주려 하는 일에 교회가 조금 마음을 쏟아 부을 수 있다면 그게 자기 희생이 되고 세상을 향한 헌신이 되고 아, 주님 하신 것처럼 성육신의 삶을 교회가 보여줄 수 있다면 그러면 교회는 회복될 수 있지 않을까? 에, 그게 제가 교회를 목회를 하면서 아, 화두로 두고 있는, 음, 마음을 한, 한켠에 두고 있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네. 정직하지 않으면 하나님하고 안 친해져요. 정직을 통과하지 못하면, 내가 하나님 앞에 벌거벗지 못하면 하나님하고 친밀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, 그래서 정직이 화두가 됐어요. 네. 목회자가 붙들고 있는 책은 성도한테 사실 어려운 것 같아요. 아, 제가 성도 때도 기억을 해봐도 그렇고 애를 쓰지만 이해 안 되는 것들이 많았던 것 같고요. 성도님들한테 추천해 줄 만한 책은 어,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이 쓰신 갓이라는 하나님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은 제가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하는데 되게 많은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. 하나님을 피상적으로 이해하고 하나님을 그냥 어떤 어딘가에 계신 분으로 이해하면서 멀리 두고 살았었는데 하나님의 성품이 내게 부어지고 내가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는 하나님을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을 줬던 책이라 갓이라는 책을 추천하고 싶고요. 또 하나는 그 무명의 그리스도인 시리즈 중에 무릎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책이 있거든요. 이건 성도님들이 편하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왜, 왜 이 책을 추천해 드리냐면 기도하고 싶을 때 읽었는데 그 책 때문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.
아, 무슨 내용인지는 잘 기억 안 나요. 아까 뭐 찾아서 좀 읽어보고 소개를, 내용을 소개해주고 싶은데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, 기도해야겠구나. 기도할 수밖에 없구나. 기도하지 않으면 죽겠구나. 그런 생각이 그 책을 읽으면서 들었고 그때부터 제 기도 생활이 바뀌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무릎으로 사는 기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책을 기도하고 싶어하는 성도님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고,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더 잘 깊이 알고 싶은 분들한테는 a.w.토저 목사님의 God, 지오디라는 <laughs> 책이 있습니다. 그거 추천해드립니다.